네, 오늘은 성령의 열매 맺는 한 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이제 4일째인데 이제 오늘 포함해서 3일 남았는데 여러분들이 하루하루 얼굴을 보면 은혜가 넘쳐나는 것을 느낍니다. 잘못 느끼는지는 모르겠지만 앞으로도 많은 은혜 가운데 새벽 예배를 잘 마쳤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새해에는 2023년에는 성령님께서 우리 개인과 가정과 교회에 함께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리고 새해에는 성령님께서 우리 가정과 개인과 그리고 교회 공동체에서 꼭 철통같이 지켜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반드시 그렇게 되기를 믿음으로 소망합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는 삼위일체 하나님을 믿고 있습니다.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 삼위일체 하나님을 믿고 있어요. 성부 하나님은 누구죠? 바로 하늘에 계신 하나님. 그리고 성자 하나님은 예수님. 그리고 성령 하나님은 보혜사 성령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고 우리에게 보내주신 성령 하나님, 삼위일체 하나님을 믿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승천하신 이후에 보혜사 성령 하나님을 보내준다고 약속하셨는데 그 헬라어 뜻을 보면 프뉴마라고 되어, 성령은 프뉴마라고 되어 있는데 프뉴마의 뜻은 숨, 호흡이란 뜻이에요. 이렇게 숨을 쉬는 것 같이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신다는 거예요. 믿어지십니까? 이것이 성령 하나님인데 이 우리가 도무지 해결할 수 없었던 죄의 문제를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고 십자가에 지시고 부활하시고 약속하심으로 우리는 영원한 멸망, 죄에서 구원을 받을 수 있는 엄청난 혜택을 누리게 되었는데 더 나아가서 하나님께서는 성령을 보내주실 것을 약속하시고 정말 성령을 보내주셨습니다. 이 사도행전 2장에 보면 마가의 다락방 그 사건 이후에 성도들이 모여서 전혀 기도에 힘쓰더니 어떻게 됐죠? 죄를 회개를 하고 용서하고 서로 나누고 눈물을 흘리면서 합심하여 기도했더니 불의 혀와 같은 것이 갈라지면서 각종 방언을 말하기 시작했어요. 그러면서 그때 이후로, 그때 성령의 역사가 충만했던 이후로 지금까지도 전 세계적으로 성령의 역사, 성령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성령님의 역사는 굉장히 중요한 그런 우리에게 중요한 그런 의미를 가져다 줍니다. 이 하나님께서 구약과 신약을 비교해보면 하나님을 믿는 체계를 좀 더 효율적으로 바꿔주셨어요. 하나님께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좀 더 효율적으로 잘할 수 있도록 바꿔주셨는데 그것이 바로 성령의 역사입니다. 여러분, 구약시대를 한번 살펴보면 하나님의 역사의 방법이 어떤 방법이었냐면 어떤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의 종, 선지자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가셨습니다. 노아야, 네가 방주를 만들어라. 그래서 노아를 통해 역사하시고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을 부르셔서 내가 너의 모든 민족의 아버지 조상이 되게 해주겠다면서 역사를 펼쳐나가시고 야곱을 통해 이스라엘 역사를 시작하시고 또 요셉을 통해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땅에 애굽 땅에 들어가게 하시고 모세를 통해 출애굽 역사를 이루게 하시고 이렇게 또 사무엘을 통해 다윗을 통해 하나님의 사람들을 통해서 또 선지자 엘리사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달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가셨는데 이 신약시대 이후로는 개개인이 하나님 누구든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고 기도하며 하나님과 소통할 수 있게 되었고 하나님께 기도하여 응답받을 수 있게 되었고 하나님과 동행하며 그 하나님의 역사를 누구든지 이루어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체제를 효율적으로 바꿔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라 성령으로 내가 너희를 지키리라. 이 성령님을 도우심을 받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그런 시대가 되었습니다. 교회에서 물론 역할은 조금씩 다르겠지만 우리는 목회자건 평신도건 새신자건 누구든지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고 하나님께 부르짖을 수 있고 하나님의 뜻을 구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 하나님의 도우시는 삶을 살아갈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령 하나님이 우리와 동행하신다. 굉장히 든든한 일입니다. 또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해주신다. 나를 지켜주신다. 굉장히 박진감 넘치고 가슴 뛰는 일입니다. 하지만 한편으로는 부담스럽기도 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굉장히 부담스러움이 더 큰데, 나의 그 못되고 악한 생각도 다 아시겠구나. 나의 이 허물도 다 아시겠구나. 나의 죄성도 다 아시겠구나. 이런 부분이 굉장히 부담스러운 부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령님을 모시는 것이 쉬운 일만은 아닙니다. 우리가 세상에서도 높은 사람을 모시려면 많은 준비를 합니다. 예의를 갖추고 격식을 갖추는데 온 우주 만물의 창조자이신 성령 하나님을 모신다는 것은 우리가 많은 노력이 필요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성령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실까? 어떻게 하면 성령님께서 우리와 동행해 주실까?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겠지만 저는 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열매들, 성령의 열매를 사모하며 살아가는 것, 성령의 열매를 추구하며 살아가는 것, 성령의 열매를 맺고자 노력하다 살아보면 그 성령의 열매를 맺게 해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성령의 열매를 맺어가는 그 모습들을 보면서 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해주시는구나, 하나님이 나와 동행해 주시는구나 하는 것을 우리가 어떤 증표로 보면서 살아갈 수 있기 때문에 오늘 본문 말씀 성령의 열매에 대해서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 16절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6절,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리고 성령은 육체를 거스리나니 이 둘이 서로 대적함으로 너희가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성령의 일과 육체의 일은 서로 대립된다는 것입니다. 이 시소처럼 한쪽이 올라가면 한쪽은 내려가고 한쪽이 내려가면 한쪽은 올라가는 서로 대립의 관계가 있습니다. 우리 여기 있는 공간에서 이 스위치를 끄면은 순식간에 어두워질 거예요. 새까매질 겁니다. 아직 해가 안 떴기 때문에. 그런데 다시 키면은 밝아지듯이 하나님의 일과 육체의 일은 이렇게 함께 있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이 충만하게 되면은 육체의 일에 관심이 없게 돼요. 여러분들도 다 그런 경험이 있을 거예요. 세상의 일, 이생의 안목, 육신의 정욕들이 별로 나의 인생이 중요하지 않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반대로 육체의 소욕이 충만하면 하나님의 일에 관심이 없게 됩니다. 온통 세상 일, 먹고 사는 것에만 관심이 생겨서 하나님의 나라는 뒷전이 되고 우리는 육신의 소욕을 따라 살게 됩니다. 이렇게 쌓이고 쌓이고 누적되면 육체의 소욕을 따라 산 사람들은 육체의 열매를, 성령의 열매를 추구하며 사는 사람들은 성령의 열매를 맺게 되는 것입니다. 18절에 보면 너희가 만일 성령의 인도하시는 바가 되면 율법 아래 있지 아니하리라. 성령의 인도하시는 바가 되면 우리는 율법을 뛰어넘는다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려고 발버둥 치지 않아도 저절로 성령님께서 도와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갈 수밖에 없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죠. 나는 율법을 폐하러 온 것이 아니다. 다 이루려고 했는데 나는 율법의 완성이다. 왜 율법의 완성이냐면 예수님의 내 안에 계시고 내가 예수님 안에 있으면 율법을 지키는 것이 어렵지 않게 되기 때문에 율법의 완성이다. 율법 아래 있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굉장히 수준이 높은 그런 신앙 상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 19절에서 21절까지 한번 이어서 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육체의 일은 분명하니 곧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과 우상숭배와 주술과 원수 맺는 것과 분쟁과 시기와 분냄과 당짓는 것과 분열함과 이단과 투기와 술 취함과 방탕함과 또 그와 같은 것들이라. 전에 너희에게 경계한 것 같이 경계하노니 이런 일을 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것이요. 여기 나와 있는 단어들, 음행, 더러운 것, 호색, 우상숭배, 술 취함, 방탕함, 시기, 분냄, 이런 것들을 하고 싶은 사람들은 하나도 없을 거예요. 분열함과 이단, 이런 것들을 쫓는 사람은 없을 거예요. 근데 문제는 이런 삶으로 살다 보면 살게 된다는 것입니다. 누가 싸우고 싶겠어요? 누가 다투고 싶겠어요? 그러나 우리가 성령님의 도우심이 없으면 나도 모르게 이런 행동과 말과 이런 삶을 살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나도 모르게.
그래서 우리는 더욱더 성령의 열매를 사모하며 쫓아가야 되는데 22절부터 23절 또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이 성령의 열매들을 바라보면서 육체의 일은 멀리하고 성령의 열매를 맺기 위해 우리가 노력할 때 주님의 도우심이 있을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 가지치기 하는 것을 보신 적 있으시죠? 뭐 동네 주변이나 나무를 가꾸시는 분들 가지치기를 하는데 그 가지치기 수목 전지 작업이라고도 합니다. 물론 저보다 더 잘 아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이 가지치기 하는 목적이 크게 두 가지래요. 첫 번째로는 이 외관을 아름답게 하기 위해서 뿌리부터 시작해서 줄기 이렇게 열매 맺는 데까지 삐죽삐죽 튀어나온 것은 보기가 안 좋잖아요. 그래서 이 절기가 되면은 그 일꾼들이 와서 그 가지치기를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외관을 아름답게 하기 위해서. 그래서 좋은 건물들이나 좀 사람들이 많이 붐비는 곳에는 이 나무들이 가지런하게 다듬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분재 같은 것을 보면 굉장히 작지만 아름답게 가지치기가 잘 되어 있죠. 그래서 고가의 상품으로도 팔리기도 하는데 첫 번째로는 이 외관 때문에 가지치기를 하고 두 번째로는 이 잔가지들, 잔챙이 가지들의 영양분을 공급하는 것을 끊어내기 위해서. 그래서 예를 들어서 10개의 가지가 있으면 8개에서 9개의 잔가지는 끊어내서 하나 혹은 둘의 가지로 통해 열매를 많이 맺기 위해서 가지치기를 한다고 해요. 온전한 수분과 영양분을 공급하기 위해서 그렇게 가지치기를 하게 되는데 좋은 열매를 맺기 위해서는 반드시 가지치기 작업이 필요합니다. 그 가지들은 아프겠지만 반드시 그 필요 없는 영양분이 공급되는 것을 막기 위해서 가지치기 작업이 필요한데 우리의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아름다운 성령의 열매를 맺기 위해서 사랑, 희락, 화평, 오래 참음, 자비, 양선, 온유, 충성, 절제 이런 것들을 맺기 위해서는 가지치기가 필요한데 바로 세상의 가지치기, 육신의 정욕, 이생의 자랑, 안목의 정욕들을 반드시 쳐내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을 쳐내지 않고서는 하나님의 일과 세상 일이 공존할 수 없듯이 빛과 어둠이 함께할 수 없듯이 우리는 성령의 열매를 온전히 맺을 수가 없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대진되어 육신의 소욕으로 연결된 가지는 반드시 가지치기하고 성령의 열매로 이어진 가지는 더 많은 관심과 영양분을 주어서 성령의 열매 맺는 한 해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반드시 육신의 소욕으로 연결된 가지, 그런 생각들이 있다면 쳐내고 또 쳐내고 주님 도와주세요. 또 쳐내고 또 쳐내서 그런 잔가지들을 제거하고 성령의 열매는 더 많은 영양분, 관심, 기도, 노력을 통해서 성령의 열매를 맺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의도와 상관없이 세상에서 노출되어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세상의 소리를 듣습니다. 미디어를 통해, 유튜브를 통해 세상의 가치관을 우리도 모르게 수용하게 됩니다. 이때 나도 모르게 이 세상의 가지가 자라게 되는 것입니다. 아, 사람들은 이렇게 하는데 나도 이렇게 해야지. 세상 사람들은 이렇게 하는데 나도 이렇게 해야지. 그래서 그런 것들을 가지치고 가지쳐서 성령의 열매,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런 삶을 살기 위해 노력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갈라디아서를 쓴 사도 바울도 그런 고민이 있었어요. 나는 분명히 하나님을 너무나 잘 아는데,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은혜가 너무나 족한데, 수많은 이적들과 권세와 능력과 하나님의 지혜가 풍부한데 또 한편으로는 육신의 정욕이, 다른 생각들이 나를 지배하여 참 고민하게 만드는 그 갈등이 기록되어 있는데, 우리도 바울도 그랬듯이 우리도 그럴 수 있습니다. 그래서 믿음의 선진들을 본받아서 우리도 더 많이 노력하고 더 성령의 열매를 맺기 위해 기도하고 수많은 관심과 애타는 노력이 함께 수반된다면 우리도 언젠가는 좋은 열매를 맺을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새에게 주신 말씀, 보라 성령으로 우리를 지킨다, 너희를 지키리란 말씀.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준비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성령 하나님은 아무에게나 아무에게나 지켜주시지 않습니다. 아무에게나 인도해 주시지 않습니다. 지구의 80억 인구 중에 모든 사람들을 도와주시지 않습니다. 준비된 자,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싶어하는 그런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십니다. 그래서 수많은 방법들이 있을 거예요. 하나님의 도우심을 입는 방법. 여러분들 개개인의 방법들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는 사람들, 또 말씀 통독, 또 교회 공동체를 통해서 교제를 통해서 그 하나님의 도우심을 입을 수 있는 방법들이 있지만, 저는 여러분들에게 오늘 성령의 열매를 맺기 위한 노력을 제안드리고 싶습니다. 우리가 성령의 열매를 맺기 위해서 노력하고 하루하루 살다 보면, 거기에 초점을 맞추다 보면은 하나님께서 성령을 맺기 위해 노력하는 우리와 또 성령의 열매를 맺게 해주시는 하나님의 하나가 될 때 우리는 성령의 열매를 맺어갈 것입니다. 그리고 그런 열매들을 바라보면서 아, 하나님이 이렇게 나를 지켜주셨구나. 하나님께서 나와 동행해 주셨구나. 그것을 깨달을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지만, 하나님이 지켜주시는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지만 성령의 열매를 맺기 위해 노력하다 보면 그 열매를 맺은 우리의 모습들을 보면서, 우리 공동체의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해주셔서, 하나님이 우리와 동행해 주셨어라는 것을 깨닫는 한 해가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 성령의 열매 9가지 열매 한번 다 같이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22절, 23절 시작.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단어만 들어도 너무나 아름다운 단어들이죠. 사랑, 희락, 화평, 오래 참음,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 그리고 24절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우리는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고 성령의 열매를 맺는 그런 한 해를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올 한 해 뒤돌아봤을 때, 올 한 해는 작년보다 내가 사랑의 열매가 가득했던 것 같아. 작년보다 희락, 주님 때문에 기뻐했던 것 같아. 힘든 일도 많았지만 다툼, 분쟁보다는 화평하게 만든 그런 한 해였던 것 같아. 그리고 여러 가지 일로 참기 힘든 일도 많았지만 오래 참았던 한 해였던 것 같아. 그리고 물심양면으로 부족한 사람들을 위해 베푼 그런 자비의 삶을 살았던 한 해인 것 같아. 그리고 선한 행동을 하고 거룩함을 실천하는 양선하는 한 해였던 것 같아. 그리고 주님께서 나에게 맡겨준 일에 최선을 다하는 충성하는 한 해였던 것 같다. 그리고 주변 사람들에게 친절하고 온화하게 잘 대했던 온유한 삶을 살았던 한 해였던 것 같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작년보다는 모든 삶의 영역에서 절제하고 잘 컨트롤했던 한 해였던 것 같다라는 그런 회상을 하는 2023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모습을 바라볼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셨구나, 성령님께서 나와 함께해 주셨거나 우리 공동체와 함께해 주셨거나라는 것을 깨닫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 같이 우리 찬양하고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